안녕하세요, 현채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이제 또 여러분들과 11월 3일이죠. 월요일의 하루를 또 살펴볼 거고요. 좋은 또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이었으면 좋겠고, 일교차가 또 심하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 좀 따뜻하게 기쁜 일들 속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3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오고 있는 5가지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Seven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잘 버텨내는 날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잘 다 해낼 수 있는 날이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뭐 1등을 또 표현하다 보니까 큰 격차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결과를 얻어내면서 또 1등을 지켜내는, 1등을 또 얻어내는 그런 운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취업적으로도 운이 좋거나 뭐 시험적으로도 좋은 날인데 오늘은 좀 거절도 좀 필요한 날입니다. 뭐든지 내가 맡은 거를 잘 해나갈 수도 있지만 조금 비효율적일 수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괜히 뭔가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많이 쏟고 그만한 보상을 얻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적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오늘 또한 중요한 것 같고요. 너무 이렇게 FM대로 정해진 대로 하는 것보다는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요령껏 하는 것, 눈치껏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또한 좋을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고 하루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바보 광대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좀 즐거운 일이 있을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누군가가 또 여러분들을 웃게 만들거나 즐겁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자유롭게 행동하고 움직이기에도 좋은 날이고요. 모험 같은 걸 해보기에도 괜찮은 날입니다. 마음이나 뜻이 잘 맞는 딱 한 사람만 있어도 오늘 하루가 좀 편하다, 좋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고, 내가 안 해봤던 걸 해보기에도 괜찮은 날이고요. 조금 내가 준비에는 어설픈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때로는 실수가 생길 수도 있고, 가까운 곳에 있는 좀 위험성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넘어지거나 엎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뭔가 준비가 좀 더 확실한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도 드리면서, 멀리 바라볼 게 아니라 오늘 좀 가까이 있는 위험을 잘 파악하는 그런 여러분들 감이라는 게 또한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전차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나아가기 좋은 날이고요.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마음 먹었을 땐 하면 결과가 좋을 가능성이 높기도 하고요. 계획대로 하는 것보다는 좀 즉흥적으로 하게 되는 일들이 또 많다라는 말씀도 드리게 되고, 그만큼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일단 하자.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또한 좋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때는 그런 방향으로 또 나아가는 것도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계획적으로 변화가 생기기도 하겠고, 그런 변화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움직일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다, 이직에 있어서 흐름이 좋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매달린 사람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좀 때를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섣부르게 움직이는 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또 너무 마음이 앞서는 것보다는요, 매사에 또 신중함을 기하는 게 여러모로 또 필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시기에 좋은 움직임을 하는 게 중요한 것만큼 시기라는 걸 잘 파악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타이밍, 좋은 시기에 여러분들이 좋은 시작을 할 수 있으니 너무 섣부르게만 움직이지 말자라는 것 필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매사에 뭔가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하는데 오늘은 또 하루를 보내보시는 게 그런 부분에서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좀 게을러 보이거나 어떻게 보면 또 핀잔이나 잔소리를 듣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속도대로, 여러분들만의 계획대로 오늘은 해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컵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뭔가 귀찮은 연락, 일들이 있다라고도 보입니다. 거절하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거절하게 되는 일 또한 있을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연락적으로 좀 귀찮아서 답을 안 하게 된다라든지, 조금 이렇게 밀어내거나 어떻게 보면 내가 또 원하는 소식을 기다리게 되면서 뭐 다른 것들은 신경 쓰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좀 멀티적인 능력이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우물을 파는 게 오늘 여러모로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산만해지지 않는 게 또한 좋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보수적이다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 내가 마음에 드는 것만 좀 골라서 하는 것도 있고 내가 안정적이라고 생각되는 것만 하기에 오늘 하루가 더 좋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변화보다는요, 익숙한 것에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오늘 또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5가지의 카드를 보면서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 좋은 시작하게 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들, 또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줄 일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